야, 나무 큰 거 봐라. 와, 씨, 은행나무 아니야 이거?
경주에서 영주로 도착하자마자 소수서원으로 직행했습니다. 교과서 같은 곳에서 사진으로 보던 장소였는데 직접 보니까 멋스러움이 느껴졌습니다.
야, 여기도 은행나무가 있네.
큰 은행나무도 있는데 날이 좋아서 그런지 노랗게 물든 모습이 인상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당시 소수서원에서 사용하던 서적과 역사를 설명해놓은 전시관도 작게 있었고요.
뱀조심 이렇게 써놨는데 여기 진짜 뱀 나오나봐. 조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선비들이 여기서 공부했다고 하니까 뭔가 공부가 되게 잘 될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약간 지금의 대학교 같은 느낌이랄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네, 장소 자체가 터 자체가 되게 좋은 터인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에 이제 공부하고 하면은 집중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 풍경이 너무 이뻐.
여기 다리는 제가 색다른 느낌을 받았는데 사극에서 보던 옛 모습의 다리 같아서 신기하기도 했고 자연 환경이랑 잘 어울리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여기 다리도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엄청 잘 돼 있어요. 이게 진짜 영주를 이번에 처음 와봤거든요. 처음 와보는 건데 첫인상이 너무 좋아. 바로 그냥 도착하자마자 소수서원으로 바로 왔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선비촌이랑 바로 붙어 있는 거였네. 난 그건 모르고 그냥 바로 왔거든.
소수서원과 같이 붙어있는 선비촌으로 향했습니다. 이날 선비촌은 평일 이른 시간에 입장을 해서 관광객분들이 좀 적었고 정비 중인 곳이 많아서 조금은 어수선한 부분도 있지만 구경은 나름 잘했습니다. 초가집 지붕 같은 곳만 봐도 유지 보수를 잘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이때 시기가 선선한 가을이라 좋았는데 그늘이 적어서 여름엔 덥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뭐 이날은 워낙 좋은 가을 날씨라 돌아다니기엔 좋았고요.
아, 이거 귀궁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귀궁이 여기서 촬영을 했다네요. 두암고택. 여기도 되게 오래된 집인가 보네. 초가지붕은 다 새로 갈아 놓은 것 같아. 김세기 가옥. 다 실제로 살던 분들이 있던 데인가 봐. 가을에 오기 진짜 좋은 데긴 하다. 강학당이랍니다. 공부하던 장소인가 봐요. 살 딱 등지고. 여기는 아직 만들고 있는 중인가 본데.
아, 여기는 아직, 여기 뭐 새로 공사 짓고 있나 봐요. 들어가면 안 되네. 근데 이게 관리가 쉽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해. 워낙 이제 고택들이다 보니까 여기 벤치가 딱 원형으로 있는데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데인가 봐요.
이때도 잘 들리시지 않을 수는 있는데 인위적인 소음이 거의 없고 새소리나 자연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많이 들렸던 장소였습니다. 앉아서 잠깐 쉬었는데 말 그대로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느낌이 들어서 기억에 남는 장소네요.
바위에 뭐가 새겨져 있네요. 수구르 복전대 송림정자 소암동 옥금의 최원로 위에. 아, 그 다음에는 글씨가 잘 안 보여. 취한 듯 깨었는 듯 붉고 흰 꽃으로 되고 비 내리는 산소가 흥겨워드는 광경. 좀 읽기 어렵네요. 아까 와보고 싶었던 데가 여긴데 밑으로 내려오지를 못해가지고 다시 돌아왔어요. 여기 한번 보려고. 저쪽에 돌다리도 있거든요. 돌다리도 한번 건너봐야죠. 예. 저기 한번 건너고 계신데 저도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돌이 엄청 크네. 예. 뭐 되게 어려운 그런 거 아니면 보폭이 뭐 되게 넓진 않아도 돼서 어린아이만 아니면 충분히 건널 수 있겠다 이거는. 근데 왜 한 칸씩 건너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연속으로는 못 넘겠어요. 무서워. <laughs> 잠자리가 붙어 있네요. 잠자리 요즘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예, 건넜습니다.
소수서원의 전체적인 느낌은 자연과 여유 두 단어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 장소였습니다. 옛 사람들에게 지리와 환경적으로 공부하기에 이상적인 장소여서 서원이 들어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곳이었고, 현대 사람에게는 복잡하고 바쁜 일상을 떠나 휴식할 수 있는 장소였습니다. 제가 영주시를 이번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땅을 밟아봤는데 이번에 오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대한 것보다 더 멋진 장소여서 다음에 또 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때가 점심시간쯤이었어요. 그래서 식사를 하려고 했는데 아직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밥 먹어본 적이 없어서 다음에는 꼭 밥을 먹는 장면도 포함해서 찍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석사라는 산사로 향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점심시간이 지나고 도착했는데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꽤 많은 관광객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기가 단풍이 꽤 많이 올라와서 부석사로 올라가는 동안 단풍놀이하기에 좋은 장소였던 것 같네요. 산에 위치한 절이다 보니까 올라가는데 쭉 직진으로 이어져 있는 산을 올라가는 거라 집에서 맨날 게임만 하는 저로서는 체력이 많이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다시 한번 운동의 필요성을 느꼈어요. 이런 낮은 돌담길을 지나 소조여래 좌상을 구경하고 부석사의 무량수전까지 올라왔습니다. 무량수전에는 아미타불을 모시고 있는데요. 실내는 촬영금지라 외부에서만 찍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부석사 구경을 마치고 내려가는 길이었는데 이때도 단풍이 정말 이쁘게 보여서 즐겁게 구경하고 내려왔어요. 부석사는 올라가는데 힘은 좀 들지만 만족도가 높은 관광지였습니다. 다음날 선비세상 테마파크에서 진행한 조선명탐정 의문의 죽음에 참여했는데요. 이날 스트리머 자격으로 입장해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왔나? <laughs>
오늘 포졸하십니다.
포졸. 포졸. 오케이. <laughs> 나쁘지 않은데?
아이고, 안녕하십니까요.
아, 내가 이따가 제대로 일 시키려니까 자, 씹어 있어.
알겠습니다요.
우리 아카드모 외학통사.
아유, 예, 그렇게 됐습니다 또.
외학통사. 또대장님 잡노.
아이고, 포졸라리.
이제 말고 형방. 우리 배도 순호 됐습니다. 순호. 예. 예, 이거 모자가 좀 딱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이 안에 상투도 했습니다. 상투도 했어. 예, 상투도 하라고 그래가지고. 예, 말고 여기 있습니다. 예.
형님, 근데 포졸이 높은 거예요? 형방이 높은 거예요?
형방이 더럽지 않아?
그러겠죠?
계급으로. 어. 만족하네?
아니, 그럼요.
<laughs>
조선시대 배경으로 각자 역할과 임무를 맡아서 암살자와 백성이 마피아 게임을 하는 거였어요. 각 고을 안에 고유의 인물들은 조선지에 전문 배우님들이 오셔서 연기를 하시는데 연기가 일품이었습니다.
또 암살단이 한 명 죽이고 갔다고.
누가 죽었는지 아시오?
모르지.
아직
노비가 한 명 죽은 걸로 알고.
노비가 한 명 죽었다잖아.
빨리 가가지고 찾으셔야 하오, 여러분들.
암살단에 빨리 찾으라고.
저는 이날 포졸이 되어서 진행을 했고요. 고을에 있는 시설을 돌며 임무를 도전하여 성공하게 되면 암살단에 대한 단서를 얻게 되고 이것을 고을의 백성들과 공유하고 범인을 찾는 게임을 했습니다. 물론 도중에 암살단으로 의심받아서 옥사에 갇혀버리는 안타까운 상황도 있었고 나중에 풀려나기도 하며 게임을 진행했는데요. 마지막엔 하루 동안 있었던 사건에 대한 종결을 연극으로서 풀어주며 마무리되는 형식이었습니다. 영주 선비세상에서 진행된 조선명탐정 의문의 죽음은 제 개인적인 소감으로는 그래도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은 것 같습니다. 행사 자체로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잘 모르는 장소였고 처음 밟아본 지역이라 걱정이 많았는데 정말 여유와 즐거움을 많이 느끼고 가게 된 장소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영주 여행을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